미치게 만들어.
유하! 대구시 청소년 활동 프로그램 청소년 공감 콘서트 먹방단에 참가한 청소년입니다. 저희가 오늘 할 것은 대구를 대표하는 대구 십미 중 저희가 먹을 음식은 막창과 치킨, 그리고 대구를 대표하는 대빵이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막창부터 먹어볼까요? 대구 막창은 이렇게 쌈장 소스에 찍어 먹는 게 특징이라고 합니다.
막창, 막창 보여줘야 돼.
보세요. 아! 보세요. 아!
응.
막창이랑 이 콩나물 무침이랑 먹어보세요.
아, 진짜?
이게 또 꿀조합. 대구 사람들만 안다는 꿀조합.
음! 다음은 치킨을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너무 큰데?
이 인심. <laughs> 넉넉한 인심 보이시죠, 여러분?
응. 와, 이만이 먹어볼게요.
바로 이것입니다.
음! 와, 칸 미쳤다. 음!
너무 매워.
이거 매운, 어, 진짜 매운 사람들이 먹기엔 조금 많이 매울 수 있어요.
많이 매워요?
그럴 땐 사장님들이 먹는 거.
전 매운 거 좋아하니까 한번, 한번 육즙?
아, 진짜 맛있어. 육즙이 진짜. 어.
치킨은 육즙이요?
아, 진짜 이게 기름인 것 같아. 아, 뭔지 아시죠? 매콤하면서 중독성 있어. 음! 이거는 이제 대구를 대표하는 빵을 우리가 줄여서 대빵이라고 부르는데 요거는 애플 모카빵이라고 하네요.
이 안에 보면 잼이 있어.
헉?
이게 애플, 애플잼.
애플.
오, 오.
그리고 겉에가 모카빵인 것 같아요.
음,
흘리니까. 헉! 헐, 애플 흘리니.
잼이 흘러요, 여러분. 그만큼.
무슨 맛이나요?
음,
맛있어요.
네.
어떤 맛이에요?
음, 모카빵에다가 이게 약간 좀 텁텁하잖아요. 그거를 약간 잼이 약간 좀 막아주는
음, 척척하네.
해결해줘?
음.
환상이 좋아.
이름도 귀엽다, 대빵이래.
그러니까 아, 왜 대빵인가 했어.
대구 대빵 이거요?
응.
대구빵, 대빵.
대구 대빵.
그러니까 대구, 그러니까 대빵이잖아.
응.
근데 뭐 대구 대빵이야?
아, 대구의 대빵이라고.
그러니까 대빵.
헐. 아, 싸, 싸우지 않아요. 음.
네, 저희가 지금까지 대구를 대표하는 음식, 여러 음식들을 먹어봤는데요. 어때? 마, 맛있게 드셨나요?
아, 진짜 배불, 진짜 배불리 너무 잘 먹었어요, 진짜.
응, 맞았어. 어, 그러면 지현 씨부터 좀 나는 이게 제일 맛있었다 하는 거 한 가지만 꼽아주세요.
음.
세 개 중에서.
음, 저는 대구의 빵, 대빵!
대빵! Oh my God!
음.
애플 파이.
Yes.
저는 약간 개인적으로 원래 치킨을 좀 좋아해가지고 근데 이 진짜 치킨 정말 맛있더라고요.
나영씨.
그래서 저는 치킨.
치킨.
치킨 진짜 맛있어요.
그러면 저, 저는 아 여러분 이거 짠 거는 아, 진짜 아니고요. 여러분 막창.
아 근데 진짜 대구는 진짜
아, 근데 저는 진짜 저는 이걸 지금 제일 많이 먹어요. 된장찌개하고 콩나물하고 이게 진짜 맛있거든요. 대구 꼭 오시면 한번 드셔보시길 추천드릴게요.
자,
그러면 저희는 오늘 여기서 먹방을 마치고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안녕.
아니 잠시만, 안녕 다시 한 번 더 해줘.
그런 게 어딨어?
뭐부터 먹을까? 막창 그냥 한 입 먹고, 이거 싸서도 먹고, 이렇게도 먹고, 이렇게도 먹고, 이렇게도 먹고.
와, 맛있겠다. <laughs> 막창, 버섯, 양파, 부침, 불막창 많이 올려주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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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역시 이 메인 디시 막창이 진짜.
음.
우와.
와, 이 시간에 라면 어디 없나?
어,
라면?
아, 라면 딱인데.
라면? 라면 좋지.
라면? 편집해주게. 짠 해줘. <laughs> 자, 하나, 둘, 셋. 짠! 우와! 라면이.
자, 오늘 이렇게 대구 음식들을 먹어봤는데요. 뭐가 제일 맛있었었나요?
아, 당연히 대관 막창이죠.
<laughs> 아, 자.
일단은 아, 막창이 넘버원으로 맛있었고, 냉면이 진짜 와.
우동도 우동도.
예, 예.
그리고 이, 이 무침에 고소하게.
오늘은 복어를 먹으러 왔어요. 이 복어가 복어가 저기 대구 시미라 그러죠?
네, 그렇죠.
예, 이게 복어가 간 건강에 그렇게 좋다고 하네요. 자, 이 이렇게 돼 있고요.
음.
빛깔이 굉장히 먹음직스럽게 이렇게 생겨가지고 한번 드셔보시죠.
아, 네, 그렇죠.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음, 입이, 입이 어디? 음, 음, 음.
야, 이거 굉장히 탱글탱글한 것이
살이, 음, 살이 엄청 탱글탱글하네요. 꽉 차 있다. 이런, 음,
아, 꽉 차있다. 아, 생각보다 전 되게 이렇게 생겨 보세요.
음,
이렇게 생겨가지고 엄청 퍽퍽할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야.
음. 네, 결이 다 느껴지는.
예.
음,
야, 이래서 신미 신미 하는구나.
음.
근데 사실은 이 뭐지?
껍질 무침.
껍질회, 껍질회 이게 또
음, 껍질에?
저 이거 처음 먹어요.
제대로 먹어요. 이거를 먼저 먹어주고 이렇게 딱 먹는 건데, 이 양, 양파 같이 들어있는 양파
음, 음,
요거를 이렇게 싸가지고 이렇게 먹어야 돼요. 이렇게.
음,
소스가 되게 상큼하네요. 자, 복어로 또 튀김을 이렇게 안에 보니까 뭐가 여러 가지 섞여 있네요.
음, 음,
음. 아까 그 불고기에서 봤던 그 탱글탱글한 그런
탱글탱글. 음,
튀김이 맛이 없을 수는 없지.
음, 맞아요.
없는데 이게
담백, 와, 이거 진짜 맛있네요.
자, 이거는 이거를 아까워서 어떻게 먹냐. 어, 어.
와, 계란이랑 저는 같이.
와, 저도 계란을 같이. 이런, 이런 또 행복이 있다.
음,
자, 한번
먹어봐야겠어요.
삼겹살 먹고 나면 김치볶음밥을 반드시 먹어야 되고.
볶음밥. 해장국을 먹어도 볶음밥이 맞나? 해장국이 나와도 되나?
자, 다 먹었습니다. 어땠나요? 복어?
음, 정말 맛있었고 대구 십 대 진미 중에 그 복어 불고기를 먹어볼 수 있게 돼서 굉장히 영광이었습니다.
저 참 사실 이 간, 간에도 좋고 뭐 종류별로 이렇게 다 모아가지고 먹으니까 뿌듯했습니다.
음, 맞아.
여러분들도 꼭 시간 나실 때 대구 오셔서 맛있는 복어 불고기, 복어 껍질회, 튀김, 탕, 그리고 마지막으로 볶음밥까지. 그러면
이만.
이만.
<laughs>
어떡해요, 얘?
얘들아, 치킨 먹어봤어? 치킨? 이거 치킨 어때?
맛있어요.
대박이야?
바삭바삭하고 맛있어요.
치킨 말고 또 뭐 먹어봤어, 여기서?
음,
아, 떡볶이.
아,
떡볶이 어땠어?
음, 맛있어요.
맛있어?
음,
이거 뭐야, 이거?
음, 어묵이랑 납작만두요.
납작만두?
아,
평소에 납작만두 좀 먹어?
음, 아,
만두 중에 납작만두 순위로 매기면 몇 위, 몇 위 정도 돼?
한
음,
일 위 아니면 이 위 정도.
수빈이는?
음, 삼 위?
오늘 학교에서 어땠나요?
음, 뭐, 똑같았죠.
무엇이 똑같았나요?
급식 빼고 다 똑같았습니다.
좋아하는 사람이 있나요?
음, 저요. 여기 중에서 제일 맛있어 보이는 게 뭐예요?
저는 다 맛있습니다. 너는 어떤 게 맛있니?
음, 전 이거요. 이분이요.
이유를 말해봐.
음, 이분이 굉장히 쫄깃합니다.
뭐가 쫄깃하니?
찹쌀. 음,
왜 이렇게 말이 없습니까?
음, 음, 음. 샐러드가 참 맛있군요.
그럼 배가 부르네요.
맞아요.
안녕히 계세요.
<clears throat> 안녕히 가세요.
인사를 하세요. 다시. <laughs> 하나, 둘, 셋. 안녕히 가세요.